생각보다 너무 짧죠? 좀 아쉬움이 남는데 한 번 더 해도 괜찮으시겠어요? 오케이, 그럼 부담 갖지 마시고 이번에 다시 한번 저쪽에 시작을 한 다음에 쭉 돌아서 이쪽 끝에 가면 다시 반대쪽 쭉 돌아서 마무리까지 부탁드리겠습니다. 갑니다. 자, 하나, 둘, 셋, let's go! 좋아요! 한 번 더! 예! 와우! 너무 멋진 파도 감사드립니다. 이제 마지막 1분 남았는데 박수 한번 가볼까요? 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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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자. 근데 아무리 평일이지만 여기는 홍대인데 홍대에서 박수만 치고 있을 수는 없죠. 마지막 1분이니까 소리 질러! 감사합니다. 여러분 공연 너무 즐겁게 봐주시고 계신데 여러분 제 이름은 아세요? 제 이름 모르시죠? 제 이름 따위 잘 모르실 거예요. 잠깐만요. 여러분 제 이름이 뭐라고요? 잘 안 보이세요? 여러분 제 뒤에는 보이세요? 아, 형님 보이세요? 잘 안 보이세요? 감사합니다. 전 지금까지 핑거스타일 기타리스트 정선호였습니다. 감사합니다. 앵콜! 여러분 진심으로 원하세요? 전 한 곡 더 들려드리겠습니다. 이어지는 곡은 여러분 약간 뭐랄까 봄이 왔는데 봄의 감성이 느껴지는 곡 한 곡 더 들려드려도 괜찮을까요?